아, 반갑다.
Customize 할 게 있나? 머리, 상의, 겉옷, 하의. 근데 어떻게 게임 시작해? 나 아무것도 몰라. 게임, 게임 스타트 이, 이건가? 훈련. 훈련 말고 없어? 근데 나 너무 잘하면 어떡해? 나 너무 잘하면 어떡해, 냐오마? 왜 웃어? 나 에프피에스는 감 있어. 오, 전창. 어, 나 뭘 쏘는 거야? 나 뭘 쏘는 거야? 에? 전창 말고 조준하라고? 아. 아, 아, 줌이 따로 있구나. 오, 여기 총이 많아. 이거 스카이다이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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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걸렸다. 의도, 의도했습니다. 여기서 탭에서 아까 니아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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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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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도 끼워주세요. 어이? 어, 어디야? 에이, 또 해주시는 할머니 같네. <laughs> 야, 말, 말 다 했어? 야, 김니아, 말 다 했어? 뭐라고? <laughs> 뭐라 그랬어? 야미 이제 밀리터리 어쩌고 갈게요. 야미 차 뽑았다. 니야미 데리러 가. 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부루. 앞에 사람이 있는 것 같긴 해, 확실히. 가서 닦아버릴까? 와! 아! 아! 어! Oh my! 어이! 어디야? 어디냐? 와! 어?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아! 아! 자, 이걸 못 맞춰? 너 심각하구나. 구상 먹어, 구상 먹어, 구상 먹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근데 저 구급상자까지. 아! 쇼발령. 스쿼드는 안 하나? 스쿼드 한번 해볼까요? 스쿼드 한번 해볼까, 그러면? 그래, 냐미 또 목소리 귀여운 코자라서 말하면 또 어그로 끌리면 어떡해요? 저랑 친해지고 싶어지 하진다든지 뭐, 네.
산사, 산사문 마이크 안 돼요?
아, 형님들 안녕하세요.
뭐야? 재민이요?
목소리 귀여운 코자라서. 어, 근데 저 사실 처음 만나는 사람들과 좀 친해지기 어려워요. 살짝 그, 에, 그, 에. 나 처음 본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이 좀 어려운 것 같아. 어떡하지? 유튜브만 유튜브 어떻게 개그 한번 치자. 내가 할 줄 아는 개그라고는 포켓몬 막 어미에 붙이는 포켓몬 개그밖에 없는데 요새. <laughs> 죄송합니다, 디그다. 자러 가라도스. 제가 유행어 밀고 있습니다, 디그다.
내가 미안하다, 냐미야, 제발. 어, 나도 개그 한번 쳐볼까? 하지 말라고. <laughs> 하지 마? 알았어. 오이. 근데 왜 혼자 있냐고? 어? 아, 우리 팀이 남이 버렸어. 패급인 거 알아차렸나봐. 아, 눈치는 좋아가지고. 저 또만떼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모든 말들은 관심 없어 보여. 아니 왜 나한테 관심이 없을까? 저처럼 귀여운 목소리를 가진 코자에게? 원래 관심 막 만만하지 않아요? 이 세상을 잘못 알고 있었을지도. 아이스 브레이킹 한번 하죠. 아이스 브레이킹 해드릴까요?
어떻게 할 건데요?
말력 소리 내드릴.
온다. 양양이, 양양이 왼쪽.
네, 양양, 양양.
삼번이 뒤에 양양이.
어...
뭔 소리 낸다고요?
아니요, 저 들어왔어요. 저 들어왔어요.
와, 여집에 숨어있네.
우리 원수를 갚을까요? 살살 살살. 아! 와! 야마 냐미 스쿼드 못하겠어. 씨. 나 진짜 첫인상 안 긴장하기 수강하고 나서 일단 생각해볼게요. 저에게 너무 가혹한 것 같아요. 저는 어디에 갈 거냐면요. 퍼리 갈게요. 퍼리. 야미 퍼리로 모셈. 뛰어내리기. 뭔 소리야. 에이 또. 일로와! 어디 갔어? 아이씨.
Wait a minute. Who are you? 저건 이야기다.
야미. <laughs> 냐미 온다. 아, 엠케이 뮤턴트.
Hi.
냐미 온다. <laughs> 아, 짜증나. 아, 이거 방풀이야, 방풀이야. 아이씨, 니가 저격하라면. 어? 너 냐미 헌터지? 너, 너, 오케이. 정체, 정체 바로 알았어. 아, 뭐 헤드샷이야. 아, 냐미 헌터는 씨. 아, 짜증나. 냐미 헌터 씨 일 대일로 뜨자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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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일 대일로 하면, 아, 당연히 이기죠. 핑계 추하다, 냐미야.
Hey yo, what the fuck?
아! 아, 씨발.
It's me.
아니, 쟤는 무슨 딸깍하고 장전하는데, 아니, 나는 무슨, 이야? 이, 이케, 치키치키치키, 이케, 이케, 치키치키치키, 우, 근데 빠바바바바 맞고 죽어가지고 이게 말이 되냐? 왜 나만 이렇게 장전하냐고. 아, 해지 말고 파밍했어야지. 아,
아, 반갑다.
아, 니아마, 우리 초반에 싸우지 말자고. 너였구나 또. 어? 반갑 니암. 하지만 우리 초반에 싸우지 말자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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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laughs> 초반에 싸우지 마 니암이. 어? 절대 쫄았다는 말에 no no. 아이, 제가 니암이한테 쫄았겠습니까? 니암이구나. 야마 우리 싸우지 말자. 아니 싸우지 말자 말자 말자고. 음, 나 엉덩이 지금 맞을 뻔했다. 음. 아니 자꾸 나 따라다녀 김니암. 아 우리 싸우지 말자고. 아 진짜 쏴버린다. 안 되겠다. 김니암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그때는 니암이고 뭐고 싸서 없애버릴 수가 있어. 어 김니암 너 지금 <gasps> 김니암 너 일로와. 너부터 닦아줘야겠구나. 니암이 너 일로와. 어딨어? 어딨냐고. 김니암 너 어디야? 아! 아 진짜 짜증나. 야야야 가, 다른 다른 쪽 가자. 다른 쪽 가자. 야 냐미 온다. 가자 가자. 자, 달려. <laughs> 달려. <laughs> 야, 애 빵빵 거리지 마라 냐마. 어. 와! 야, 이 사람 개 관종인데? 아! 아! 쇼발라마! 아니! 나 다시 난다. 아니! 야, 저길 왜 가냐? 야, 진짜. 야, 너 진짜. 야. 내가 설마 니아미의 후라이팬이 될 줄은 몰랐지.
잠시 후.
죽어, 이 새끼야. 어? 이 새, 꺼져! 꺼지라고! <laughs> 꺼져! 날 후라이팬으로 써? 이, 이, 이. 아! 픽픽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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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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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안 해. 나, 나, 나 배그 안 해. 나 무서워. 나, 나 그냥 공포야, 공포. 그만할래. 나, 나 무서워, 그냥. 저 그냥, 저 그냥 죽을 것 같아, 그냥. 아씨. 나 진짜, 나 진짜, 진짜 세계에서 치킨 먹을래. 무슨, 무슨 배그 치킨이야. 나 그냥 진짜 세계에서 치킨 먹을래. 아니, 무서워 죽겠어.